창녕옥야고 중계는 OYBS와 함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손정우입니다. 창녕 오리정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창녕 옥야고의 창녕컵 우승, 그 운명이 결정될 한판 승부가 펼쳐지는 자리입니다. 창녕 옥야고와 창녕고등학교의 창녕컵 결승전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옥야고의 슈퍼스타 현상태 해설위원 그리고 해설 조신성, 이석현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민 선수가 삭발을 했고 박상원 선수도 삭발했고 전원배 선수마저 삭발해서 디그다 트리오로 이제 선수들이 남다른 각오로 경기에 임하고 있는 만큼 이제 선수들의 그러한 각오만큼 좋은 경기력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우리 최민준 선수. 결승까지는 아직까지는 득점이 없어요. 최전방 공격수로서.
네.
생각보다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네, 그럼 조경현 감독의 창녕 옥야고등학교 선발 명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들의 영원한 수문장 전원배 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자습실에서 꿈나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대단한 선수예요.
일본 국적입니다.
네, back four 라인에는 제유승, 석현재, 어윤재, 최지한입니다.
석현재 선수 중학교 때부터 옥야 성골 라인입니다.
성골 라인으로서 유스 출신이었죠.
그렇죠.
자, 미드필더 라인에는 우리들의 라스트 댄서 강하민, 김준영, 최은혁이 위치하겠습니다.
네, 지금 김준영 선수 국밥 같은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자, 최전방에는 이현수, 최민준, 박상원 선수가 위치합니다.
네, 박상원 선수 디그다 트리오의 대장으로서 오늘도 활발한 측면 공격 기대해 볼 만합니다.
지금 김준영 선수가 본인의 원래 포지션 센터백에서 볼란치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그 자리에서 어떻게 역할을 수행하냐, 이게 좀 중요한 관점일 것 같아요.
최지한 선수가 이제 윙백으로 가면서 상당한 활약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특히 말레이시아에서 특별히 봉수해온 고글을 착용하고 조금 더 시야가 확장이 되었다는 평가가 있죠.
지금 본인 피셜로는 공이 작게 보인다, 약간 이런 평가가 있는데 생각보다 성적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캐시템입니다. 캐시템.
캐시템. 아, 캐시템을.
이제 윙들이 뛰다가 최지한 선수의 얼굴을 확인하고 약간 삐끗할 수 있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아, 지금 서로 설명을 듣고 있고요. 저때 보통 무슨 얘기를 하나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강하민 선수가 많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라는지 잘 안 들릴 겁니다.
아, 네.
보통 뭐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 뭐 이런 얘기를 주로 나누죠.
지금 보이시는 91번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선수가 원래 창녕고 축구부 출신인데 축구를 그만두고 일반 선수 신분으로 경기에 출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 만큼 이 선수들의 이 91번 선수의 개인 기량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아, 자, 우리 선수들이 자, 이제 서로 이제 원을 그리면서 서로 오늘 경기 잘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밥 먹고 이제 우승하고 갈비만 가자.
네.
네,
아, 또 조영근 감독이 갈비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죽을 각오로 뛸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송정호 선수가 또 선발 명단에서 또 제외가 됐어요.
네, 부상이 아니라 못해서.
그냥 아, 네, 최민준의 네, 중앙볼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네.
자, 최민준 처음에는 공을 살짝 살짝 만지면서 이제 공의 감각을 좀 익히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 강하민, 아, 강하민 몸이 좀 둔탁한데요.
자, 이런 거 조심해야 91번 조심해야 됩니다.
91번 선수. 아, 위험합니다.
힐패스.
위험합니다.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아, 좋아요.
붙어줘야죠.
최지한 좋아요.
좋습니다.
아, 와, 91번 선수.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91번 위험합니다.
붙어줘야 돼요. 붙어줘야 돼요.
위험합니다.
전원배 키퍼가 또 막아냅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이게 패스 미스가 났을 때 91번은 이런 기회를 잘 포착하는 선수입니다. 경기 운영 능력이 굉장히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러한 실수 실수 하나하나를 좀 줄여야 됩니다.
전원배 키퍼가 또 좋은 선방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91번 선수가 와, 상당히 한 3, 4명의 수비수를 제끼면서 상당한 기량을 보여줬고요.
그렇죠. 드리블 능력이 굉장히 좋죠.
자, 여기서
여기서 찾지만은
하지만
전원배 선수가 막아주면서
전원배 선수의 왼발이 왼 무릎에 맞으면서 이 공격을 또 막아냈습니다.
방금 끝까지 이제 슈팅을 방해하기 위해 이제 붙어주는 수비수의 모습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또 세트피스 상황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붙어줘야 됩니다. 선수가 안 가요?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와, 또 전원배. 와, 전원배 키퍼가 이번 경기 벌써 두 번의 세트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역습 가야죠.
와, 박병호를 해버립니다.
자,
아, 요 장면에서 전원배 선수의 또 멋있는 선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슈팅각
이쪽에서 선수들끼리 약속을 해서 저 앞쪽으로 누가 이제 달려나가서 붙어줄 것인가 약속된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네. 자, 김준영이
자, 앞쪽으로.
자, 찔러줘야죠.
자, 강하민 선수 올라가야죠.
강하민 뛰어줘야죠. 강하민. 좋아요. 이렇게
앞쪽으로 패스 좋았어요.
아, 예.
강하민 선수 속도가 살짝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이현수 선수 끝까지 붙어주면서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저 끝까지
그렇죠.
아직 공격 우리
그렇죠.
압박해주고 따냈어요.
좋아요.
겁니다.
맞습니다.
안쪽으로.
슛!
아, 아쉽습니다.
아!
아직 공 안 끝났고 김준영. 김준영.
자, 뒤에 탑니다.
아, 역시 볼소리 능력이 김준영.
좋아요. 자, 한번 때려봐야죠.
김준영. 김준영.
그렇죠.
김준영 슛!
그대로 슛!
아, 아깝습니다.
아쉽습니다. 살짝 빗나갑니다.
아, 김준영 선수의 아주 좋은 플레이. 여기서 볼을 간수해내면서 상대 한 명 제끼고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를 또 보여줘야지 분위기가 살아나거든요.
아, 역시 발재간이 좋아요.
아,
중원에서 예, 골이 연결이 안 될 때 중거리도 한 번씩 때려줘야 됩니다.
역시 국밥 같은 이미지의 김준영 선수였습니다.
든든합니다.
지금 보시면 창녕고등학교는 살짝 조직력이 좀 약해요.
그렇죠.
중원 라인이
지금 수비진에 많이 몰려있는 느낌이죠.
네. 자, 몸으로
석현재 지켜줍니다.
석현재.
막아섰네요.
와, 몸으로 어디까지 갑니다.
석현재 좋아요. 좋아요.
어디까지?
좋아요.
와, 골킥입니다.
자, 골킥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앞쪽으로 전개해줘야죠.
최은혁 사이드 봐줘야죠.
최은혁이 지금 오른쪽 넘어왔죠? 최은혁 사이드 봐줘야죠. 최은혁 찔러줘요.
반대편.
아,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이현수.
이현수, 이현수, 이현수.
골 잡을 수 있어요.
골 잡아야죠.
있어요.
잡아요.
잡았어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이런.
앞쪽에서 터치가 조금 길었죠.
아, 최민호 선수가 지금 볼터치가 조금 길어요.
자, 수비 조심해, 아, 공격
아, 조심해야 됩니다.
자, 받아줘야죠.
조심해야 돼요.
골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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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퍼,
골키퍼 나야죠. 아, 와, 전원배,
골키퍼.
골키퍼.
전원배, 와, 흘려주면서 이렇게.
자, 골킥이죠.
아, 전원배 선수 이런 게 또 센스라고 볼 수 있죠. 앞에서 공을 깔 것처럼 하다가 살짝 공을 뒤로 흘리면서.
네. 그렇죠. 저 선수 아주 방사능 노이어라 불리는 선수입니다.
네, 좋아요.
자, 여기서
최은혁
네, 잘
최은혁 잘 찔러줘야죠.
찔러줘야죠. 아, 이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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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현수, 슛!
찔러줬어요. 잘 찔러줬어요. 키퍼 해주고 그대로 슛! 아, 조금 약했네요.
소녀 슛입니다.
이현수 선수가 조금 볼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다시 끊어내면서.
자, 김준영.
김준영, 또 김준영이죠.
자, 여기서 어떤 판단을 할지 또.
김준영, 또 제끼고
그렇죠.
자, 여기서 슛!
슛! 아, 조금 약했습니다.
자, 볼 아직 나가지
깔아주면서.
네, 방금 골키퍼 약간 호스프레였죠?
않았습니다.
네, 김준영.
자, 다시 잘 봐야죠.
주변 보면서 저 한두 선수 정도는 쉽게 제칠 수 있는 선수죠.
아, 좋아요. 강하민 좋아요.
자, 강하민 헤더!
최은혁 헤더!
최은혁 헤더!
아쉽네요.
살짝 벗어납니다.
자, 그래서 강민 선수가
여기서
정확하게 보고 연결을 해줬고,
네.
살짝 띄운 공.
그래도 좋았는데 방향이 조금 아쉽네요.
살짝 뻗고.
김준영 선수에서 저희 모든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자, 반대쪽
쭉
네, 오른쪽으로
봐야죠. 쭉 올렸어요.
찔러줍니다.
이현수 잡아야죠.
이현수, 또 이현수, 이현수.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현수 선수가 이거를 실수하는 선수가 아닌데.
맞습니다. 굉장히
한 번에 골문까지도 전달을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아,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중원 싸움에서 저희가 숫자는 많지만 살짝 밀리는 모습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공 띄워놓고 나가야죠.
막아줘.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붙어줘야 돼요. 그대로 전원배! 전원배!
전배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방금 전에 거의 골이지 않나 싶을 정도의 상황이었는데요.
한 골을 막아냈습니다. 전원배가 몰고 올라오면 돼요.
와, 좋아요. 이런 패스 좋습니다.
쪽으로. 좋은 패스.
최현혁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밖에 사이드에 이현수 선수 있죠.
자, 사이드로.
이현수 그대로 올려주고
이현수. 아, 이현수 크로스. 아, 좋습니다. 이런 공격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최지환.
최지환.
저 최지환 역시 캐시템 강하민 그쪽에서
아, 최지환 역시. 네, 좋아요. 최지환. 강하민. 국조선. 아, 거의 넘어졌어요.
자, 밀렸습니다.
미끄러졌죠.
아, 4대4입니다.
91번.
4대4. 4대4. 91번. 91번 조심해야 돼요. 91번. 아, 역시 볼터치가 좋죠, 저 선수.
자, 김준영 선수 밀리지 않습니다.
네, 잘 따라 붙고 있어요.
김준현 선수도 또한 와, 위험합니다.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끝까지 가줘야 돼요. 그렇죠.
자, 김준영 선수가 걷어냅니다.
아, 이렇게 선수들이 2명, 3명이 붙어주면서 우리도 상대편의 에이스에 대해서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창녕고 저 91번 우리 912 친구가 굉장히 발재간이 좋아요.
네. 아, 9일 친구가 역시 선수 출신답습니다.
그렇죠. 네, 그쪽에서 받아주는 선수가 없었고
창녕고에 다시 공격을 시작해. 아, 창녕고 역습 들어갑니다. 역습.
자, 최지환 선수 달려줘야죠.
최대한 붙어줘야 돼요.
끊어줘야 돼요.
훨씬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요.
아, 최지환 살짝 밀렸는데.
하지만 가벼워요.
<laughs> 살짝 밀렸는데 최지환 선수. 그래서
하지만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붙어줍니다. 최지환 끝까지 붙어줘요.
최지환 좋아요. 아, 최지환.
자, 이거는 최지환
그렇죠.
아, 최지환.
골라인 아웃.
아, 최지환 선수.
선수가 이겼다고 볼 수 있죠.
최지환 선수 이런 헌신적인 플레이.
그렇죠. 피지컬이 조금 다소 밀리지만 끝까지 붙어주는 모습.
네, 이 캐시템을 썼기 때문에 눈을 찔릴 리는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 좋아요.
눈을 끝까지 똑바로 뜨고 붙을 수 있죠.
네, 최민준 선수 붙어줘야죠.
자, 공 끝까지
끊어내고
끝까지 최민준.
왔어요.
최민준 끝까지 가야죠.
자, 최민준 돌아 들어가야죠.
최민준.
최민준
최민준 좋아요.
올라가야죠.
좋아요.
좋아요.
자, 이현 선수도 있습니다.
올라가야죠. 최민준. 이현수 있어요.
안쪽을 봐야죠. 안쪽을 봐야죠.
최민준 선수도 결승전인 만큼 상당히 좀 긴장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마지막 터치가 조금 길었어요. 조금
지금
김준영 선수가 올리죠. 상당히 공격적인 크로스를 올리겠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쪽으로 잘라 들어가죠.
좋아요.
죽에 받아두는 선수가 없네요.
없어요. 아, 역습입니다.
자, 조심해야 돼요.
역습 주의해야 돼요. 돌아 뛰어가는 선수를 봐야 돼요.
4대4 수비수가 4대3.
돌아 뛰어가는 선수를.
하지만 창녕고 선수 또한 지쳤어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기 때문에 공격 숫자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물리학적으로 봤을 때 창녕고 선수들이 유니폼이 검정색이 많아요.
네.
햇빛을 많이 흡수를 한다는 거거든요.
아, 또 그렇군요.
오.
아, 또 네, 물리학적인
체력이 고갈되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아닙니다.
석현재 선수.
석현재 선수가 아주 안정적인 플레이를 또 보여줬어요.
자, 최지환 <laughs> 드리블.
최지환 오버래핑, 최지환 오버래핑, 파닥파닥 드리블, 앞쪽으로 좋은 패스.
아, 최지환 오버래핑 어디까지 가나요? 아, 좋아요. 아, 상당히 위협적인 패스였습니다. 최지환 선수.
네, 방금 수비가 잘 했어요.
네, 최지환 끊어내야죠. 아, 김준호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 경기 창녕고의 패스 미스가 좀
강하민
강하민 한
많습니다.
한 사람 제쳤죠.
명 더 제끼고 또 제끼고 강하민
강하민,
앞쪽으로 패스
좋아요.
최민준
좋아요.
좋아요.
세리머니.
최민준 슛!
최민준 그대로 슛! 아하! 들어갔어요. 민준 초이.
최민준 어떤 세리머니 보여줄지.
최민준 세리머니 카메라 가면서 딸랑딸랑.
준비된 세리머니죠? 아, 민준 초이.
아, 최민준 글마터의 최민준입니다.
자, 두 경기의 부진을 깨고 결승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골을 기록합니다. 최민준.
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최민준 선수 아주 좋은 플레이였어요.
자, 여기서 1차적으로 김준영 선수의 헤더가 좋았죠.
좋아요. 다시 볼까요? 아, 강하민이 여기서 잘 벗겨냈죠.
그래서 1차적으로 볼키핑을 잘 했고 스루 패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최민준 제 슈팅!
최민준 선수.
아, 역시 깔끔합니다.
슈팅이 차기
마무리까지.
네.
직전에 골키퍼를 이제 시선으로 왼쪽으로 골키퍼 역동작을 이용을 했죠.
네. 네. 4년간의 무득점을 토해내듯이 슈팅을 뽑아내는 최민준 선수입니다.
이빨 잘생겼어요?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최민준 선수에게 기대를 했죠.
네. 아, 그리고 휘슬과 함께 전반 종료됩니다. 아, 우리 선수 상당히 잘 뛰어줬어요.
네, 전반 막판 최민준 선수의 득점으로 앞서 나가는 옥야고등학교입니다.
창녕고의 선축과 함께 자, 경기 네, 시작되겠습니다.
역습에만 충분히 주의하면 됩니다. 우리 선수들.
심판한테
심판이
네, 방금은
맞았어요.
맞았습니다.
아, 네, 그대로 갑니다.
심판이 경기에 개입.
자, 오히려 굿패스입니다. 자, 잘 봤어요.
좋아요.
오른쪽으로 굉장히 잘 줬어요.
이현수 볼터치가 괜찮아요, 지금.
자, 업사이드인가요?
이게 옵사이드인가요? 아, 이거는 라인을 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창녕인지라 여기가 VAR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VAR 시스템이 네, VAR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 주심과 부심의 판정에 따라야 하는 부분이 많은데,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업사이드 같아 보이진 않았습니다만 업사이드를 판정을 합니다.
네, 여기서 더 압박해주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네, 방금 압박 좋아요.
공이 위험지역으로 가기 전까지 끊어야 돼요.
압박 좋아요.
자, 뭘
좋습니다.
네.
봅니다. 중거리 조심해야 돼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김준영.
조심해. 여기서 붙어줘야 됩니다. 최지환
자, 최지환 열심히
최지환.
역시 열심히 뛰어요.
뛰어주고.
역시 따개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슛을 찼지만 전원배!
최지환. 전원배 잡아냅니다.
전원배.
와!
전원배.
자, 키퍼가 잠깐 나왔을 때 방심하지 않고 창녕고 이제 중거리 한번 노려봤지만 전원배의 키핑.
지금 창녕고 선수가 살짝 햄스트링에 문제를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쥐가 나왔나요?
근육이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3번 선수가 들어오죠.
아, 지금 투입되는 3번 선수 창녕고등학교 학생이고요. 그 외에 자세한 정보는 저도 모릅니다.
네. 네, 저희도 잘 창녕고에 대해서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하지만 외관상으로 봤을 때 키가 한 195 정도 돼 보이는 걸 봐서
네, 네, 중원
그렇죠. 굉장히 장신이죠.
네.
싸움에서 저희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서 끝까지 붙어줘야죠. 아, 우리 공격 숫자가 너무 많았어요. 역습 조심해야 됩니다. 91번.
아, 91번 좋아요. 아, 역시 볼터치가 좋네요.
그렇죠.
와,
아직 어렵니다.
발재간이 좋죠?
와, 아, 가위 선수.
하지만 삼바.
박상호 선수. 저기는 아무것도 안 했다.
자,
아, 조심해야 돼요. 와, 조심해,
전원배
골키퍼 그대로 받아줘야죠.
골키퍼 나와야죠.
나와야죠.
네, 안정적입니다.
아, 그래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clearing을 계속해서
석 현재 clearing 좋아요.
네.
쭉쭉 해주면서 좋아요. 끝까지 붙어줘요.
자, 이현수 다시.
이현수입니다. 이현수 마르세요.
자, 마르세유터.
아, 좋습니다. 이현수 선수 이런 플레이가 또 눈에 띄거든요.
자, 힐패스로.
그렇죠. 방금은 거의 마르세유 턴을 흉내낸 이방 산토끼 턴이었죠.
네, 네, 아주 좋았습니다.
박상원.
박상원 마지막 경기 대 이악 물고 뜁니다.
박상원.
박상원 머리 무게가 가볍습니다.
박상원 열심히 뛰고
박상원.
자,
아, 박상원.
있어요.
와, 박상원. 아, 좋습니다. 경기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김준현.
김준현.
붙어줬죠?
김준현 선수 살짝 화가 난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네.
지금.
창녕고 약간 경기가 약간 과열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긁혔어요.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경기를
자,
네, 아.
바랬거든요.
지금 양팀 모두 좀 감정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경기 꿀잼이죠.
여기서 보시면은, 아, 김준영 선수, 최진영 선수.
자, 지금.
방금 최재형 선수 엘보 어택을 한 대 맞은 것 같지만 문제 없습니다.
네. 구라도 막아내야 아,
막아줘야 돼요. 다행입니다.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창녕고 선수는 김준영 선수의 엘보를 한 대 때렸고, 최지한 선수는 머리를 한 대 쥐어 박았어요.
그렇죠.
최재현 선수 상당히 멋있는 저런 헌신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산 고글은 부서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비싼 제품이거든요.
맞아요. 아, 그리고,
자, 송정훈 선수.
드디어 나옵니다. 드디어 나옵니다.
송경훈 선수가 나옵니다.
송종훈.
자, 지금 조경은 선수가, 조경은 감독님께서, 예, 송정훈 선수를,
아, 과연 어느 선수하고 교체될지. 어윤재 선수인가요? 아, 센터백.
어윤재 선수가 빠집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김중훈 선수가 센터백으로 내려가고 송정훈 선수가 김중훈 선수 자리에 좀 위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오히려 수비적으로 나올 때 좀 더 공격적인 수를 두네요.
그렇죠. 그렇죠. 송종훈 선수 과연 어떤 활약을 펼칠지 궁금합니다. 물을 지금 2.5리터 먹고 나왔거든요.
박상원? 네, 상당히 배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앞쪽에서 찬스예요.
붙어요.
자, 최민준.
찬스죠. 끝까지 가죠. 최민준 신났어요.
오른쪽, 오른쪽.
아, 최민준!
최민준. 너무 신이 났어요.
아, 최민준 신났어요.
최재한 막아줘야죠.
박상원, 정말 열심히 뜁니다.
박상원 좋아요. 좋습니다. 아, 김준영.
자, 김준영.
쪽으로.
아, 아크로바틱한 수비였는데요.
붙어줘야 돼.
좋아요.
앞쪽에,
자, 안 돼요.
위험합니다.
앞쪽에, 앞쪽에.
위험합니다. 와, 또
아, 전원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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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원배를 뚫지 못합니다.
창녕고는 전원배란 벽에 그냥 막혀버렸습니다.
전원배 선수가 오늘 굉장히 좋은 선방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전원배 선수는 나중에 갈비집 가서 갈비를 혼자 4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물랭 추가 가능합니다.
네, 위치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역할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신장이 2m 20에 육박하는 선수죠.
네, 농구를 했으면 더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최민준!
야!
앞쪽으로!
최민준!
앞쪽으로!
아, 최은혁 선수가 좋아하는, 최은혁 선수가 그 좋아하는 머리를 한번 갖다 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
아깝네요. 너무 아쉬운 찬스입니다.
여기서 송정우 선수, 아, 지켜보면서 아주 정확한
자, 잘 봤어요.
네.
패스입니다. 이것 때문에 송정우 선수를 넣는 거거든요.
그렇죠. 킥력도 있고 발재간도 좋은 선수입니다.
네.
예, 선수를 잘 봅니다. 아, 그러나 지금
또 한 선수, 골키퍼인가요? 창녕 수문장 골키퍼인가요?
오늘 다리에 흉터가 하나 더 생기겠는데요.
지금 그리고 또 한 선수가 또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명을 바꾸네요. 25번 선수하고 18번 선수입니다.
교체 카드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하겠다 이거죠. 자, 공격적으로 하겠다
있습니다.
지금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 조끼를 입고 그 센터백 골키퍼 조끼를 입고 센터백을 또 교체합니다.
이거죠.
또 저 18번 선수가 상당히 잘하는 선수거든요.
아, 그렇죠? 어떻게 알죠?
네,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그냥 아는 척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상당히 안정적인 와, 확실히 필드 플레이어니까.
잘 끊어줘야 돼요.
네.
정확하게 볼 처리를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
지켜줘야죠.
수비진에서 한 번의 실수로
아, 위험합니다.
앞쪽으로. 자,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위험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정말 위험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 선수가 공을 잡았더라면 좀 결과가 달라졌을 것 같아요.
방금 이쪽에서 확실하게 처리를 해줘야 돼요.
네. 맞아요. 서로 주춤주춤하는 플레이가 많이 보였거든요.
자, 여기서 그러나 조금
아, 여기서 잡고 바로 감아 때렸으면 골이었거든요.
네, 다행입니다. 또 공중볼이 넘어올 때 우리 선수들이 너무 적극적으로 처리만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확실하게 잡아놓는 편이 좋아요.
네. 네.
자, 송정우 좋습니다.
아, 좋아요. 터치 좋았는데. 아.
송종훈 선수가 오늘 패싱력이 상당히, 상당히 좋네요.
네. 왜 자기가 뛰고 싶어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강하민? 좋습니다. 최은혁. 최은혁. 그래, 나 들어가면서.
자,
그렇죠?
들어가면서.
열렸어요. 그대로 슛!
슛!
때려볼만하죠?
아!
골키퍼 선방!
와! 골키퍼 다시 해야죠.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 아.
파울.
상당히 잘 쳤는데, 아.
방금은 순간적으로 수비진이 열렸거든요. 앞쪽에 송종훈.
송정훈, 박상원. 박상원. 아, 박상원이 살짝 치달을 해보려고 했으나 좀 아쉽게 됐고요.
방금은 돌아 들어가는 선수 잡아줘야 돼요.
제 수비가 앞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김준영 선수가 조금 앞으로 나오면서 살짝 김민재 같이 수비를 해주고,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아, 다시, 다시.
다시 볼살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끝까지 봐야 돼.
자, 걷어요.
끝까지 봐야 돼. 뛰었고. 아, 다행입니다. 확실히 경기가 8분 정도 남았는데 저희 선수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창녕고의 공격이 점점 거세지고 있는데 이 파도를 잘 막아줘야 돼요.
네, 상당히 열심히 뛰고 빠릅니다, 생각보다. 슛 차이도
네, 맞아요.
쪽으로 골키퍼가 빠져.
골키퍼 빈 슛!
자,
방금 굉장히 재치 있는 슈팅이었어요.
아쉽습니다. 네.
또다시 송종훈.
골키퍼가. 그렇죠?
아, 송정우 선수 오늘 골을 보고 싶나 보군요.
방금은 골키퍼가 이제 골문을 비운 틈을 타가지고, 굉장히 재치 있게 슈팅을 해봤지만 살짝 빗나가네요.
자, 이 골이 들어갔다면
경기가 거의 넘어가는 골이었죠.
맞죠.
아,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성현 선수가 교체됩니다. 과연 누구하고 바꿔질지. 박상원 선수로 보이죠?
자, 박상원 선수가 빠지는 것 같죠?
네, 오늘 박상원 선수가 굉장히 열심히 뛰었습니다.
아,
삼바 스텝, 디그다 친구.
네, 마지막. 네, 네, 박상원 선수 아주 열심히 뛰어요. 자, 성현 선수가 교체로 들어오면서 경기 흐름을 또 어떻게 바꿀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좋아요.
자,
최은혁,
쪽으로
앞쪽에서
흘려주는 최은혁. 최은혁 왼쪽 비었죠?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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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있어요.
왼쪽에 비었는데, 최민주 선수 너무 신이 났어요 지금.
아우, 아깝네요.
왼쪽에 송현우 선수가 보였을 텐데 이거 살짝 흘려주는 플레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괜찮습니다. 그 슈팅까지 이어지진 못했지만.
네. 송종훈 드리블 치죠. 그렇죠.
그렇죠.
송종훈이거든요.
송정훈
자, 앞쪽에 최현혁 뛰고
송종훈이야. 최은혁 피하거든요. 최은혁.
패스가 정말 좋은 패스였는데.
살짝 걸리잖아. 파울입니다. 파울. PK인가요?
지금 최현혁 선수가
느린 화면 좀.
그렇죠. 아, 방금 굉장히 잘 보고 잘 줬어요.
와, 굉장히 이건 파울이 아니면 끊을 수가 없거든요.
네, 아, 뒤쪽에서 걸린 모습.
자,
아,
페널티 박스 바로 앞에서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 코너킥을 가져갑니다. 김준영 선수가 킥력이 상당히 좋죠.
김준영이 준비하는 걸로 보이죠?
여기서 왼쪽으로 감아서 왼쪽 상단을 노려볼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가면 됩니다. 꼭 한 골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준영.
찹니다.
그대로 슛!
슛!
아, 수비 배가 맞고.
아쉽습니다. 방금 전에 수비수의 뒤통수를 맞으면서 살짝 후두부에 충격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후두부 가격은 반칙인데.
네, 축구에서는 그게 허용이, 공으로 맞추는 건 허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저 선수 골이 굉장히 흔들릴 텐데.
이게 나중에 후반에 가서 수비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창녕고 입장에서 상당히 조금 다급해졌어요.
네, 급해졌죠.
경기 시간이 2분 30초 가량 남았기 때문에
자, 이럴 때일수록 선수들은 더 많이 힘내주고 우리 팬들도 더 많이 고함 질러줘야 돼요.
네.
네,
네, 강하민 선수 방금 응원 호응을 유도를 하면서 월클 행동을 해봤죠.
네, 네, 좋습니다.
귀엽죠?
귀엽습니다. 머리를 밀어서 더 귀여워졌어요.
그렇죠?
이런 롱킥 지금 상당히 좋아요.
스피드 싸움! 받을 수 있어요!
자, 자, 자,
잡을 수 있어요! 잡아낼 수 있어요!
방금 전에도 유망한 공격 찬스 아니었나요? 살짝 파울을 선언한 것 같죠?
파울을 선언한 것 같죠?
자,
네, 방금도 네, 좋은 위치입니다.
이현수 선수 다치면 안 됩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 얻어내고 있는 창녕고.
이현수 선수 다치면.
방금과 비슷한 위치에서 프리킥 따냈습니다.
여기서 공을 막 완전 길목을 막았죠?
아, 그렇죠.
자,
네, 진로를 방해를 하면서 손을 좀 썼죠.
네, 그렇죠. 송정훈 선수가 사나요?
송정훈 선수가 준비.
아, 기대가 되죠?
제가 알기로 전문 키커가 김준영 선수 알거든요.
송정훈 선수, 아, 기대가 됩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조금
살짝 욕심을 부린 것 같습니다.
벤치와 소통이 되지 않은 부분이지 않나.
기대가 되죠? 그대로 슛!
그냥 슛!
하지만
아!
상당히 창의적인 슛에서 살짝 깔아차면서 다른 각도로 보실까요?
그렇죠.
자, 요 각도로 보면 잘 보일 것 같은데요.
상당히
그렇죠. 수비진 아래쪽 공간을 이제, 예.
살짝 맞고 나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올렸어요. 좋아요. 최민준 헤더!
그리고 붙어주면서 헤더! 아!
살짝 넘어갑니다. 최민준 선수 아쉽습니다.
그렇죠. 최민주 선수 머리에는 얹어졌는데,
여기서 보시면 최민준 선수 공을 아까
아! 방해 없이 헤더였는데,
네.
자, 이런
심판이 이제 휘슬을 입에 물었는데요.
그렇죠?
한 번 더 공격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골킥.
자, 전원배. 그렇죠. 아주 노련합니다. 전원배 선수.
아, 잘하고 있어요.
저런 식으로 공을 앞으로 옮기면서
네, 전원배 선수 저런 식으로 시간 끄는 데는 일가견이 있거든요.
네, 좋습니다.
네.
자습 시간 종치고 저런 식으로 민기적민기적 되면서 잘 안 들어와요.
역시 저게 나오는 바이브죠, 저게.
그렇죠. 생활 속에서 훈련을 통해.
좋아요.
네, 친 김에 한 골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대로 열렸죠? 열렸죠?
열렸죠?
강하민 그대로 슈팅 때리나요?
자,
슈팅 때려요!
그대로! 아, 약했습니다.
내려버린다네요.
다시 강하민.
자, 최은혁.
강하민. 아까도 최은혁 받으면
최은혁
자,
최은혁 슛!
돌아서면서 그대로 슛!
슛이요.
아, 좋아요. 일단 빵빵 때려줘야 됩니다.
좋죠, 좋죠.
자, 입에 휘슬을.
아, 아직 안 불었어요. 아직, 추가 시간.
주심 시계를 까먹고 안 차고 왔나요?
추가 시간을 조금 더 주는데요. 잡아줘야죠. 강하민 끝까지
자,
끊어내면
조심해.
끝까지.
끊어내야 돼요. 끊어내야 돼요.
오른쪽으로
그렇죠.
자,
끊었죠.
끊어냅니다. 수비진 좋아요.
좋아요.
아직 휘슬 안 불었어요. 지금까지 집중해야 돼요. 끝까지.
까지 붙어줘야 돼요. 성현우 붙어줘야 돼요.
그렇죠. 이현수 붙어줘야 돼요.
그렇죠. 잘 끊었죠?
이현수 끝까지 해줘야 돼요.
잘 끊었죠?
끝까지 볼 소유하면서 그렇죠.
왼쪽에 성현우!
성현우, 최민준, 아, 휘슬이 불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성현우! 한 번 더 최민준! 종료됩니다. 옥야고 우승!
아, 옥야고 선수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승합니다.
자, 강하민 선수의 라스트 댄스 우승으로
가면서
아,
마무리합니다.
주저앉아서 울고 있어요.
강하민, 야 우냐? 야 우냐 강하민, 야 우냐?
강하민 선수 울고 있어요. 누구보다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강하민 선수입니다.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하하하, 우냐?
자, 우리 선수들 다 강하민 선수 쪽으로.
아,
안아주면서 강하민 선수 마지막 라스트 댄스 모두 응원해주는데.
자, 노을도 이쁘게 졌어요, 지금.
네, 아, 너무 열심히 뛰어줬습니다.
강하민 선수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최은혁 선수 너무 열심히 뛰었고, 최지한 선수 끝까지 헌신하면서 뛰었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결승골 최민준 선수
상당히 완벽한 골이었어요.
긴 부진을 이제 씻어내면서
네. 상당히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서 창녕 옥야고가 이제 창녕의 챔피언입니다.
챔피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창녕옥야고 중계는 OYBS와 함께.